지금부터 보여드릴 시험은 세안 스폰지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여러 스폰지들과 저희 레벤바스 예펀지와 품질과 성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입장! 이 제품은 저희 레벤바스 예펀지의 시중가 5,500원짜리 세안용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필리핀산 천연 해면입니다. 시중가 6,590원 정도 합니다. 이 제품은 폴리에틸렌으로 만들어진 가짜 해면입니다. 인조 해면. 이 제품도 시중가 6,500원 정도 합니다. 다음 제품은 천연 펄프 제품으로 이 제품은 시중가가 9,000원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네 가지 제품을 가지고 비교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 테스트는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크기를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스폰지들의 크기가 줄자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략 8cm에서 9cm 정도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연 펄프가 조금 더 작죠? 나중에 이것들이 물에 담궈졌을 때 어떻게 변화되는지 모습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놀라운 스폰지 세계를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물에 넣어서 젖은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선수들이 모두 물에 불려진 상태인데요. 이 제품들을 건져서 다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레벤바스 예펀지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천연 해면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폴리에틸렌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이 천연 펄프 제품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물에 젖은 상태에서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크기 차이가 굉장히 달라져 있었는데요. 이 천연 해면이나 그 다음에 폴리에틸렌 제품은 크기가 상대적으로 거의 변화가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레벤바스 예펀지나 천연 펄프 제품은 굉장히 크게 많이 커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건 천연 해면이나 폴리에틸렌은 이 조직 사이에 구멍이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조직이 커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레벤바스 예펀지나 이 천연 펄프 같은 경우는 조직 자체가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조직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스폰지가 굉장히 부풀어 올랐죠? 지금 카메라로 이 레벤바스 예펀지의 미세한 부분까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조직 하나하나, 식이섬유질 하나하나가 수분을 머금고 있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천연 펄프 제품도 굉장히 많이 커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천연 식물성 제품들의 특징입니다. 이게 해면도 천연 제품이긴 하지만 천연 해면은 조직과 조직 사이에 구멍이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커지지가 않습니다. 도자기 피부를 만들기 위한 올바른 세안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피부에 자극을 남기지 않고 깨끗하게 세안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안용 스펀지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자극이 없어야 되고, 즉 마찰력이 없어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마찰력 비교 테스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천연 해면입니다. 마찰이 느껴지는 소리가 들리시죠? 다음은 폴리에틸렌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손으로도 천연 해면보다 더 마찰력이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소리로도 아마 크게 들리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천연 펄프입니다. 천연 펄프도 조직이 물을 흡수하긴 했지만 여전히 셀룰로이드에 의한 피부와의 마찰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레벤바스 예펀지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소리가 들리지 않죠? 제가 다시 한번 더 강하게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레벤바스 예펀지 제품은 마찰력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식이섬유질 주변으로 수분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피부와 식이섬유질 사이에 수분이 그 마찰을 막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마찰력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스펀지 레벤바스의 주요한 특징입니다. 다음은 이 제품들을 가지고 깨끗한 세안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거품력 비교 테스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올바른 세안법에 있어서 또 다른 핵심 사항인 얼마나 깨끗하게 세안이 될 수 있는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거품력을 비교하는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거품력 비교를 위해서 저희가 일본에서 공수해온 천연 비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폴리에틸렌 제품부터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에틸렌 제품을 소비자께서 이렇게 물에다 적셔서 비누에 이렇게 문대시게 됩니다.
양쪽으로 비누에 문대신 다음에 거품을 내시게 되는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거품이 처음에는 안에 들어있는 수분이 제거되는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거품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묻어있는 상태에서는 스펀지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다음은 해면 제품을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면도 물에 적셔서 비누와 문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품을 내보겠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처음에는 해면 조직 속에 있는 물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거품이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면도 거품이 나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제가 보기엔 폴리에틸렌 제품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천연 펄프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펄프도 물에 적셔서 비누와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품을 내보겠습니다. 물이 빠져나가는 모습이 다른 제품보다는 좀 덜하죠? 그러고 나서 바로 거품이 나는 모습인데 거품 자체가 상당히 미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레벤바스의 예펀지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펀지 제품도 물에 묻혀서 비누에 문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처음부터 물이 빠져나감이 없이 굉장히 미세한 거품이 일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펀지 제품은 제품 자체가 부드럽고 자극이 없기도 하고 이렇게 미세한 거품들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전혀 마찰을 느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거품을 통해서 굉장히 깨끗한 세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 제품들을 가지고 유성 매직 제품을 지우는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